자, 금일자 사이버코인이 오늘자 약 이십팔 퍼센트가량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줬지만 지금 상승분 절반 이상을 반납하면서 현재 약 십삼 퍼센트가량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자 뭐가 있었죠? 그쵸? 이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가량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주면서 장을 마감시켰고, 오늘자도 지금 일 퍼센트가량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주요 지지선인 구만 불을 지금 회복하고 있는 상태죠. 어제자 이 지디피가 발표가 되면서 지디피가 좋지 않게 나오며 이 미국의 경제 상태가 살짝 주춤주춤하면서 이 십이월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하면서 어제자 모든 코인들이 일제히 상승을 시켜주면서 장을 마감시켰습니다. 하지만 현재 오늘자 사이버 코인이 아무리 좋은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이천오백 원 부근의 저항 매물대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금 상승분을 반납하는데, 일주일 전에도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줬지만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했어요. 그죠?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사이버코인 홀더분들이 천오백 원 위쪽 구간에 물려 계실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제가 결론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고 가자면 현재 오늘자 사이버코인이 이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지 않는 한은 이제 추세 자체는 상방으로 돌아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하지만 여기서 오늘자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한다면 사이버코인 그 밑에도 열려 있어요. 어디까지? 이 밑꼬리까지 천 원 초입 구간까지도 다시금 열려 있다는 점 좀 유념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이버코인 현재 상태로는 지금 비트코인도 받쳐주고 있고 줄어들었던 비트코인 시장 자체의 투심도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전 굳이 손절할 라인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현재 부근에서 오늘자 이 천이백오십 원 부근 기점으로 해서 여기가 이탈 나오지 않는 이상은 굳이 사이버코인을 오늘자에서 손절할 이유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사이버코인이 오늘자 천오백 원 부근까지 돌파를 재차 시도한다면 여기서부터는 이천 원 부근까지도 우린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이버코인이 이천오백 원 부근까지만 터치를 하면 기가 막히게 윗꼬리를 달고 조정을 받는 이유는 지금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의 차익 실현 매물대 때문에 그러는데, 현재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이 많게는 삼십 퍼센트 적게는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고 나서 이천오백 원 부근만 되면 득달같이 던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 매물대로 인해서 지금 저항 매물대를 쉽게 뚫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현재 단기적으로는 그래도 비트코인이 흐름이 좋게 올라와주고 있고 거래 대금 동반하면서 이 볼륨감까지 사이버코인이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다시금 반등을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하지만 장기적으로 가져갈 코인은 아니다. 왜냐? 전형적인 잡코인이고 기술력도 추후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이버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길게 가져갈 종목은 아니다. 끽해야 일주일 내로 수익을 보고 단타 코인으로 던져야 되는 코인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이버코인 같은 경우는 저도 천백칠십구 원에 지금 진입해서 십삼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고 있죠. 근데 그럼에도 제가 아직까지 던지지 않고 있는 이유는 사이버코인 오늘자 평단이 정말 중요하고 오늘자 요 지지 구간을 잘 형성해 주냐, 그리고 천이백오십 원 라인을 지켜주냐 못 지켜주냐가 가장 큰 관건이기 때문에 저 또한도 이 기대감을 조금 가지고 있어서 홀딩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요렇게 조금 계좌를 먼저 오픈하는 이유는 제가 뭐 낮은 평단을 자랑하거나 수익률을 자랑하려는 부분이 아니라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저 또한도 지금 사이버코인을 홀딩하고 있고 제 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전부 다 좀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제가 실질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있다. 좀 진정성과 사실성을 부여드리기 위해서 제 계좌부터 오픈하고 있는 거고, 그래도 다행인 게 그나마 제가 단기적으로 이러한 시장 속에서 구독자분들께 단타코인을 추천드렸죠. 그쵸? 오피셜 트럼프, 솔레이어 코인, 넥스페이스, 그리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까지 수익 잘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 충분히 힌트가 있어요. 차트 속에서 우리가 단타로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이러한 코인을 어디서 추천드리고 있죠? 그쵸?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제 교육방에서 제가 매일마다 단타 코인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현재 이 교육방에서 제가 단타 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매일같이 정리해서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현재 이 교육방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고 뭐 어떠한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런 거 때려 죽여도 없는 교육방이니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정말 큰 도움 될 거다. 제가 장담컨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뭐 넥스페이스 코인 같은 경우는 사백육십오 원 부근에 제가 매수가를 드렸죠. 저 또한 또 사백육십오 원 부근에 진입해서 현재 삼십팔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고 있고, 이 말은 즉 뭐다? 여기서 추천드리는 단타코인은 제가 말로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 또한도 제가 제 집, 제 돈 직접 투자해서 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다 신중하고 좀 디테일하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방법, 그리고 투자 금액까지 정확하게 설정해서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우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이십사 시간 포트폴리오 똑같이 꾸려 나가시면 분명히 큰 도움 될 거다. 제가 장담컨대 말씀을 드리겠고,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면에 제 직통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어요. 그죠? 요 직통번호로 이렇게 사이버라고 적으셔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교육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코인이 아니더라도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계시다면 종목명이랑 평단가 남겨주시면 뭐 월드코인이면 월드코인 이렇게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디테일하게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지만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이거 돈 들고 어려운 부분 아니죠. 그죠? 이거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오늘자 영상을 조금 깔끔하게 정리하고 넘어가자면 현재 부근에서 사이버코인 충분히 조정은 받을 수 있어요. 어디까지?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칠십 원 부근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왜냐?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사이버코인 이 밑구간의 저항 매물대가 천오백 원 구간에서 조금 심하게 쌓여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의 차익 실현 매도, 매도세도 계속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가량은 더 빠져줘야 여기서부터가 조금 매수 타점의 기회가 생긴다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타점 자리는 천이백오십 원과 천이백칠십 원 라인, 요 라인 지켜주면 제가 분명 말씀드렸지만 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다시금 재차 반등 보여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진입 타점은 천이백오십 원에서 칠십 원 사이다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진입하실 분들의 익전 라인은 천오백 원 부근에서 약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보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버코인 나는 도저히 도저히 이 가격에 팔 수가 없다, 너무 상단부에 물려 있어서 이 가격엔 팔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지금 사이버코인이 천오백 원 부근 일 차 저항 지점을 뚫고 나서 어떤 식으로 조금 차트를 그려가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의 시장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조금 봐야지 이 장기적으로 어디 가격까지 갈 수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추후에 방송을 다시 찍던 아니면 제 교육방에서 말씀을 드리던 할 테니까 요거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손절 라인도 이건 좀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녹화 방송이고 실시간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올라가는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선 사이버코인의 다 호가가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렇죠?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제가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금전 가입 요구 절대 없는 교육방이다 약속을 드렸고, 현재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난이도가 정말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어요. 하루가 다르게 위아래로 전부 다 털어먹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 녹화 방송은 조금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혼자 대응이 안 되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입장 방법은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 제 직통번호 남겨놨어요. 그죠? 사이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뭐 어떤 금전 가입 요구는 절대 때려 죽여도 없다라고 약속을 드렸고, 근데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이거 돈 들고 절대 어려운 일 아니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전 다음 영상으로 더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맨이었습니다.